안녕하세요, 부심입니다. 지난밤 갑자기 폭죽 소리에 놀라 나가봤는데요. 뜬금없이 짧은 시간 불꽃 축제를 하더군요. 이것이 무엇인고 했더니 지인의 말씀이 비치로드에서 며칠간 무슨 축제 같은 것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국에 무슨 축제이지라고 생각하면서 궁금해서 파타야 비치로드 이름 모를 축제에 직접 찾아가 보았습니다. 어, 구글 번역기를 통해 알아보니 동쪽의 세계라는 행사인데요. 어, 번역기를 통해 파악한 것이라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점은 참고하시고요. 여기는 파타야 비치로드 중심부 센트럴 페스티벌 앞인데요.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온 것 같은 거리의 모습에 깜짝 놀랐습니다.
외국인 관광객이 현저하게 줄어든 지금 태국 정부와 지자체에서는 내수 진작을 위해 여러 가지 자구책을 마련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 일환으로 파타야 비치로드에서 이런 행사를 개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태국은 그동안 공항과 국경 폐쇄 등과 태국 지역 간 이동까지 통제하면서 질병을 예방한 결과 지금은 안전한 나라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역시 외국인 관광객보다는 현지인들이 절대적으로 많이 보이고요. 주로 친구, 가족, 연인과 함께하는 모습들이 많아 보입니다. 각종 음식들을 판매하는 부스들이 비치로드를 따라 쭉 이어져 있고요. 저녁 식사 시간쯤이라 이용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오랜만에 태국 사람들 실컷 구경해 보겠습니다. 시청자분들도 혼자 걸어가는 마음으로 함께 보시죠.
สวัสดีค่ะ Excuse me ฟรีค่ะ ขอบคุณค่ะ
What is?
ขอบคุณค่ะ Resort Hotel and Body Massage
아, 야, 야, 야.
เชิญนะคะ
I'm good. I'm
ร้อนไหมจ้าร้อนๆเลยจ้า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เดี๋ยวรบกวนขอนะโอเค it's your turn. เดี๋ยวจะมีแขกรับเชิญนะฮะเป็นเอ่อ เขาจะมาร้องเพลงนะฮะแต่ว่าเห็นหน้าตาแล้วเนี่ย ไม่ใช่เพลงภาษาอังกฤษด้วยซ้ำนะฮะอยากให้ลองฟัง
ดูน่าดู ต้องผ่านจานอย่างเงี้ยนะคะ